자, 인기 검색어 종목으로 넘어가서 조선주죠. STX. 요 근래 계속 움직임이 좋게 나왔는데, 자, 오늘도 움직임이 어떤지 한번 보자고요. STX. 자, 5일선은 지금 걸쳐 있는데 2일선은 깨졌고요. 자, 지금부터는 5일선 갖고 싸우시고요. 갖고 계신 분들은 추세선은 5일선 갖고 싸운다. 자, 1차적으로 여기서 매도를 드렸는데 매도를 하셨는지 모르겠네요. 자, 2일선 깨지면 도망가라는데 도망들 하셨는지 모르겠다. 자, 어떻든 간에 2일선이 여기 깨졌죠? 여기. 자, 더 들고 가고 싶은 분들은 지금부터는 5일선만 갖고 싸우세요. 자, STX, 지금 조선주의 대장 역할을 하고 있죠. 자, SK아이이테크놀로지 신규 상장 종목이죠. 다시 지금 5일선을 꺾고 올리고 있는 모습을 보이는데 5일선 갖고 싸우십시오. KG모빌리티, 많이 흔들어대면서 쌍용차죠. KG모빌리티, 모빌리티. 예. 자, 첫날 다시 풀리면서 16,940원까지 갔다가 지금 쭉 빼고 있는데 기관하고 개인이 쭉 들어왔죠. 이 종목은 지금 좀 얘네들이 주식을 지금 모아야 돼요. 새로 처음부터 다시 모아야 되기 때문에 얘는 모으는 기간이 좀 필요합니다. 그래서 더 내려올 수도 있으니까요. 지금 들어가시는 분들은 조금 나중에 좀 쳐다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고요. 기존에 갖고 물리신 분들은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이 밑에까지 한 7,000원대까지 내려왔다 갈 가능성이 있어 보여요. 6, 7, 8,000원, 7,000원? 8,000원에서 7,000원까지 한번 왔다 갈 가능성이 있으니까 저라면은 일단은 나왔다가 역시 마찬가지로 21선이 우상향 트는 때쯤에서 한번 쳐다보는 게 어떨까 생각하고요. 저라면은 미안한 얘기지만 일단 나오셨으면 좋겠어요. 나왔다가 매집이 어느 정도 되는 거 보고 그때 타이밍을 들어가는 게 어떨까 생각해요. 더 내려올 가능성이 더 높다는 거 아시고요. 자, 손절가는 그러면은 현재 손절가를 12,000원을 손절가 잡으시고요. 갖고 계신 분들이요. 너무 억울하다 생각을 하냐. 12,000원 손절가 잡으시고, 그거 이탈되면은 복수하고 싶으면 21선이 우상향 트는 모습을 그때 가서 보고 결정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어떨까 생각 들고요. 손절가 12,000원 잡고 다시 한번 올려주면은, 자, 14,500원 자리에 다시 와주면은 그때 다시 한번 문의 주시고요. 혹시라도 올라올 수도 있는 부분이니까 14,500원에서 다시 한번 체크한다. 자, 손절가 12,000원. 이아이디 테마 종목이죠. 면세점 테마, 2차전지 테마. 자, 이 종목은 끝났다고 봐야죠. 여기서 다시 이렇게 들어올 수도 있긴 있어요. 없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손절가는 갖고 계신 분들은 2,200원이요. 손절가를 2,200원 잡고 짧게 잡고 써오시고요. 갖고 계시면 신규는 금지요. 다시 한번 이렇게 퍼 올리면은 문의 다시 주세요. 다시 주시길 바라겠어요. HD, 현대산업개발, 현대인프라코어, 현대인프라코어, HD 현대인프라코어. 자, 건설 장비 회사죠. 지금 5일선 타고 움직이니까요. 5일선 갖고 싸우십시오.